더. 그럼 풋볼헬멧을 미리 많이 만들어 놓자. 만약 여름 거인 나오면은 그냥 목숨 걸고 싸우죠. 어때요? 음, 그게 나을 것 같아. 여름 거인 오면은 내일 그거 내일 taming 할 때 써야 되고. 음. 나이스, 좋았어. 검은 사막 최근 듣기로는 패치를 잘못해가지고 뭐 sorcerer skill이 엄청나게 세져가지고 그거 좀 문제됐다고 하던데, 게임 제작사에서는 뭐 의도했다고 뭐 그럴 수도 있고. 음. 이거 막 갑옷을 줄 수가 있으면 쩌는데 갑옷을 못 줘. 씨. 음. 여름거인 소, 소리 잘 들어야 돼요. 네, 여름거인 소리 바로 안 들으면은. 배고파? 아침에 밥 줄게. 음, 알았어. 자, 좀만 참아라. 음. 음. 와, 와, 와. 이거 나무 벨라고 내가 한 건데 안 돼. 빨리 와라, 일하게. 오씨. 야, 야, 뭐야? 와, 와. Oh my god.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안 돼, 안 돼, 안 돼. 어씨. 빨리 잡아야 돼. 빨리 잡아야 돼.
Oh my god. 삼십오 초, 삼십사 초, 이십육 초. 아! 잡았다. 아! 으아우! 씨. 슈퍼 세이브. <laughs> 그 와중에 고기 하나 먹고 왔죠? 음. 뭐 챙겨야지 이거. 가만있어봐. Taming하고. 야야야, 온도 뭐야? 온도 올라간 속도 봐. 오. 오오오. 야야야. 아! 안 돼! 난! 안 돼! 아! 야, 고기, 고기! 아! 순간 판단 좋았다. 순간 판단 좋았다. <laughs> 체력 일 올려주고. 예. 왜냐면 불 끌 때 체력이 오가 달기 때문에. 미치겠구만, 이거. 아니에요. 가방에, 가방에 있어 상관없어요. 가방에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가방에 있나 그거랑 똑같아. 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 아, 베리가 없어가지고 그거 안되네. 씨, 베리 있어야 만드는데.
뭔 소리지? 뭔 소리가 나는데? 어우씨. 아니, 안 건드리면 돼 저거는. 아, 왜 맞냐고요? 애들 부려먹으려고. 아, 미리 착용을 시켜놓을까? 오씨 깜짝이야. 어! 안돼! 안돼! 야, 이게 옮겨붙냐 어떻게. 말도 안 되는 거리잖아 이거는. 아니 위아래를 안 되는데. 아, 야, 오와 열 맞춘 거 봐라. 위아래가 안 된. 야야, 이거 안 된다. 야, 이거 그건 안 된다. 그건 안 된다 이놈들아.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이거는. 원격이야 이거? 와, 스마트키네 완전 대박이네. 삑삑하니까 여기 붙네. 와, 극소름 돋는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아씨. 아, 또. 아, 이게 이렇게 나오네. 아, 그거 먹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나 불 없어. 아, 횃불 있지. 내가 봤을 때 이거 체력 회복각이다 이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파피루스 다 썼? 아, 없죠? 없죠? 아, 안돼. 왜 이래? 어이씨. 발로 발로 발로. 지금 오면 이거 큰일 나는데 이거. 지금 오면 사망각인데. 예. 돌은 배낭에만 갖고 있으면은 전혀 상관없습니다. 옛날이에요. 그거 안 됐, 안 됐던 거는 옛날이고 패치된 지가 언젠데.
일났네. 아, 나 미치겠네. 이거 어떡하냐? 아, 횃불 왜 쓰고 있어? 이 퍼 남았네. 아이씨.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일단 지형상 아침에 돼지를 이용하여서 잡는 게. 아, 젠장 안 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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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피 너무 많이 달았어. 아이씨. 야, 왜 그 하운드 왜 안 왔지? 아, 로그 슈터도 안 껴도 돼요. 이거 다 해봤자 체력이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뭐지? 다 고기가 돼 있네? 뭐지? 이거 뭐죠? 뭐지? 말도 안 되는 상황은? 뭘까? 잠깐만, 이게 가능하다면 새덧은 아니지만 돼지만 하면 되는 거니까. 개구리 뒷다리가 고기가 될 수가 없죠. 뭐 나도 모르겠어요. 저, 저거 저런 증상은 나 처음 봐서. 뭐지? 말도 안 되는데. 개구리가 잡혔다가 뒤져가지고 저게 된 건가? 음, 그거밖에 생각, 뭐 그, 그거 아니면 말이 안 되잖아, 그죠? 이게 아니면 말이 안 돼. 음, 성립이 안 돼. 꿀 세 개 넣으면 되지 않나, 이거? 아, 십 퍼센트만 밑에 너 일로 와봐. 좋은 거다. 일로 와, 일로 와. 일하자, 일하자. 일로 와.
토끼는 근데 원래 토끼는 원래 작은 고기가 되니까 안 되네. 음. 원래 됐, 원래 이거 됐, 됐었던 건데 안 되게 패치했나봐. 아, 효과가 좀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씨. 좋은 돌이 있는데도 어떻게 캔디가 돼버렸네. 캔디가 돼버렸어. 하지만 이런 레시피라면 어떨까? 네가 이 레시피도 거부할 수 있나 보자. 아, birch nut 하나에 와우. 굳이 안 꺼도 돼 저건. 설마 돼지에 옮겨붙진 않겠지. 안 되네. 이런 거지 같은 촉촉한 곤죽이라니. 베리가 두 개 들어가야 되네. 과일이 두 개 들어가야 되는구나. 아니, 삼 번에 있나? 사 번이구나. 씨앗이 하나. 나는 관심이 없어. Nice good job. 아, 안 돼! 너무 일러, 너무 일러. 야. 잠깐만, 아니, 오는 거는 오는 건데, 아씨, 라자나 됐네. 잘못 넣었구나, 내가. 거미고기다 두 개 넣었냐? 같아. 말아줄게. 오, oh my God. Oh my God. 이쪽에서 오시는데. 돼지 하나 어디 갔어? Oh my God.
와! 아! 안 돼! 바라만 봐, 이거. 오! 아! 아! 너 이 새끼! 진짜 이 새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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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내 집이! 내 집이! 안 돼! 아, 미친 새끼! 아! 보험은 안, 안 올라가. 음. 하. 이 폭발로 새끼야, 덤벼라! 아! 당신은 생존했습니다. 삼십일 일. 메인 메뉴.